안녕하세요. 교육부장 주현석 안수집사입니다. 지금부터 교육부서 진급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린이 학생들은 자리에서 일어서시고 호명하는 대표자는 앞으로 나와 서시기 바랍니다. 먼저 영아부 진급자입니다. 김진희, 유영현, 신민재, 오하슬 이상 네 명 대표 김진희 어린이 앞으로 나오세요. 다음은 유치부 진급자입니다. 김도진, 윤희수, 신재현, 황예은 이상 네 명 대표 윤희수 어린이 앞으로 나오세요. 다음은 유년부 진급자입니다. 고예준, 김희건, 김찬희, 박재희, 이태훈, 박정윤, 이재희, 정소민, 정은서 이상 아홉 명 대표 고예준 어린이 앞으로 나오세요. 다음은 초등부 진급자입니다. 권주은, 김희솔, 전재인, 최미르 이상 네 명 대표 권주은 어린이 앞으로 나오세요. 다음은 중등부 진급자입니다. 주영은, 박재아, 성시현 이상 세 명 대표 주영은 학생 앞으로 나오세요. 마지막으로 고등부 진급자입니다. 임다경, 이가현 이상 두 명 대표 임다경 학생 앞으로 나오세요. 지금 이 시간에는 각 부서 대표자들에게 담임 목사님께서 진급 선물을 전달해 주시겠습니다. 목사님께서 선물을 전달할 때 큰 박수로 진급자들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진급자들은 목사님께 인사하겠습니다. 목사님께 차렷 인사. 같이 인사. 예. 자, 진급자들은 뒤로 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. 성도님들께도 인사하겠습니다. 차렷. 어, 같이 성도님께 차렷 인사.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선물을 받지 못한 진급자들은 각 부서에서 선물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교육부 진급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